저희 애는 오늘 비가 와서 밖에 못 나가가지고 지금 에너지가.
심심하겠다.
우린 어떻게 했어 지금 서가 미치려고 그러는지 지금 계속
<laughs>
그러니까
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왜?
집에서 이럴 때
아, 나이가 또, 그, 서희가 지금 여섯 살?
6살인데 제일 막 뛰어 어제도
한창 구나.
밤에 못 자지 않아요, 막?
아 못 자 못 자.
못 자요.
잠 안 온다고 에너지가 너무 차 있으니까.
네, 에너지 안 쓰면 저희 애도
그거 계속 안 쓰고 있으면 애가 그게 이제 화와 짜증으로 이제 변질돼서.
그쵸. 그래서 어떻게 막 게임도 해주고 하는데 쉽지 않은 것 같아.
다 던져.
힘들어.
그,
저희 요즘에 돌고래 소리 내가지고.
저는 그래서 애들 어렸을 때 뭘 심각하게 고민했냐면 위 있죠, 위.
응.
조이스틱 두 개로 화면 이렇게 하는 거, 운동하는 거.
아 그거 어때요?
아,
그거 괜찮아?
그거 너무 하고 싶어 했어요. 제가.
아 사진 않았고 산 줄 산 줄.
제가. 근데 너무 고가여가지고.
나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나갈 수도 없고 텔레비를 계속 보여줄 수도 없고.
그거 하면은 땀 엄청 나요.
아 그럴까 그거 할까?
예, 아빠는 지치고.
사 좋아할 것 같은데.
명희쌤이 애들이 얼마나 예쁠까나 애들이 다 커가지고.
<laughs>
그래서 제 아내가 어린애들을 너무 좋아해가지고.
그럼 혹시 셋째를.
예. 아니, 낳는 건 문제가 안 돼. 기르는 게 문제야. 기르는 건 우리가 다 이건 안 된다 싶어가지고.
물감놀이 하고 있대요.
물감놀이 중이에요? 아
낳는 거는 뭐 어떻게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요.
엄마 더 몸을 쓰는 일을 해야 될 것 같아.
그렇죠.
남자애들은 확실히.
예.
그래서 저는 남자라면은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가정에 그 턱걸이 하게 만드는 바 있잖아요. 바.
아,
아.
그런 거.
아 그런 것도 좋은데.
그런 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이거 아세요?
뭐야?
밴드 머리 해가지고 이렇게 권투하는 거 공 달려서
아, 그거.
TV만 안 깨면.
예. <laughs> 진짜. TV도 깨고 내 얼굴 코도 깨고 이렇게.
물감놀이 괜찮대.
어떻게든
아빠가 와서 치면 된다고.
<laughs> 그렇지. 그렇지.
됐네. 아, 그런 해결책이
그런가?
그럼 그럼.
있었네.
아, 아빠의 몫을 남겨놓은.
그냥 오감.
셋째 절대 안 된대요.
그렇죠. 안 돼요. 체력이 안 돼.